저기 있다. 진피디! 오, 새를 잡아먹고 있어. 지금 새 잡아먹고 있어요. 지금 무서워서 가까이 가지 못하겠는데 비둘기 먹고 있어. 가까이 가고 싶은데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여러 마리 있을 것 같아요. 좀 이따 진피디가 도마뱀 쓰다듬는 그런 컨텐츠 한번 할 거니까. 네.
어이없네, 진짜.
지금 이 쇼핑센터에 유심 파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훨씬 더 저렴하네요. 그 30일짜리 45GB 299밧이고 가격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일어나갖고 세븐일레븐 들려갖고 유심칩 구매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덥네요. 집 근처 쇼핑몰 지금 들어왔는데요. 여기 엄청 저렴하네요. 네, 짝두짝 조금 파타야 조그만 게 150밧 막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카오카무가 이게 70밧, 카오소이가 60밧, 예, 까오만까이하고 크리스피 치킨 해갖고 이게 70밧 정도 준 것 같아요. 그러면 국물이 하나 나오고 일단 맛을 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해장해야죠. 일단 소스는 다 때려 먹는 게, 이거 레몬이지.
얘도 뭔가 뭔지 맞아, 레몬 같아.
이거 설탕 같아. 설탕이. 때려 붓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카오카무에서 왔지.
얘가 얘고, 어. 맞아.
그러면
안에 건더기도 있는데?
구워도 되고, 그리고 이거는 까오만까이 소스.
매운 애도 있어. 오,
잡숴봐요.
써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약간 커리, 누들, 커리, 묽은 커리?
음. 그러게, 진짜? 이거는 뭔데?
이거 면이야.
음,
튀김 면 같이 이렇게 돼 있어갖고
음, 맛있어.
닭고기 들어가갖고
음,
한 5개월 만에 먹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거 맛있어, 먹어봐.
맛있을 것 같아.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다 가고 먹어야지.
음, 안 돌아가서. 음, 이거야.
약간 닭고기 덮밥? 칠리 소스랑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맛있, 맛있네.
근데 여기 팟타이가 없는 것 같아.
응.
아니, 아까 유심 사러 갔는데 제가 <clears throat> 저번에 샀을 때는 199바트로 샀는데 지금 199바트짜리가 있어요. 30일짜리 30기가? 근데 세븐일레븐 직원들이 그 내국인용이라고 하고 이제 한국 사람들은 399바트짜리를 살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 예전에 안 사봤으면 그냥 사겠는데, 그래갖고 지금 좀 더 돌아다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카오소이는 막 그렇게 맛있는 맛은 아니네요. 그냥 기본은 하는 것 같아요. 진피디는 뭐가 제일 나아?
나 이거.
그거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 맛이야, 진짜.
솔직히 카오카무도 여기는 그렇게 맛있는 편은 아니야.
음.
진짜 맛있는 데는 눈 돌아가.
그러니까.
근데 뭐,
그냥 평타?
한, 이거 3개 시켰는데 한 200바트 정도 나온 것 같네요. 그러면 8,400원? 지금 환율 기준으로.
응.
그럼 완전,
나 이것 좀 찍어줘.
뭐,
이 영상을 얘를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영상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떼지거든? 이쪽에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들고 이렇게 들고 있어봐. 요즘 유행하는 건데,
나, 너
이렇게 하고 해봐.
하라고?
어.
너 찍어줄게. 너 찍어달라고?
내가 어떻게 찍는지 알려줄게. 이렇게. 요런 느낌. 이렇게. 봐봐. 그래서 이제 다른 영상이랑 이어서 하는 거야.
아,
오늘도 원샷해 쵸삐의 로컬로드 구독 좋아요.
쓰잘데없는 짓을 하고 있네.
빨리 나 뭐 해줘야지.
알았어. 이거 한 입 먹. 됐어. 잘 됐어.
완전 잘 돼.
잘 돼. 완전까진 모르요. 잘 돼.
오, 좋아.
양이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
그니까, 그치?
저희는 일단 밥을 먹을게요. 지금 이 쇼핑센터에 유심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훨씬 더 저렴하네요. 30일짜리 45GB 짜리가 299밧이고 249밧 붙어 있어요. 25기가짜리는 100기가짜리가 488바트 짜리가 있네요. 여기 어디냐면 여기 앞에 탑스 지하인데 탑스 앞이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편의점보다는 훨씬 싸네요. 가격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유심 30일치 45기가 그거로 지금 바꿨는데 두 개 해서 598바트 나왔거든요. 여기가 지하에 있는 디텍입니다. 되게 저렴하게 바꿨어요. 일단 유심을 하니까 조금 든든하긴 하네요. 배가 너무 불러갖고 이 근처에 공원이 있는데 공원 몇 바퀴 돌고 커피 한 잔 하려고 합니다. 이 쇼핑몰이 센트리 더 무비 프라자라고, 네, 이쪽 와서 유심 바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옆에 보면 이런 식으로 먹거리가 또 조성되어 있어서, 근데 엄청 작네. 날씨가 좀 습하긴 하지만 그래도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숙소 근처 공원이 하나 있어갖고 들어왔는데 여기 공원이 산티팝 공원이라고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조그맣게 호수도 있고 식물원처럼 꾸며놓은 데도 있고, 보니까 도마뱀인가 이거? 도마뱀 큰 거 뭐죠? 그거? 뭐가 출몰하는 것 같네요. 오늘 해가 안 떠서 또 그늘도 여기 나무들이 많아서 다닐만 합니다. 나무가 상당히 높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묵는 숙소가 또 좋은 점은 밤에 조용해요. 그래서 진짜 간만에 너무 푹 자갖고 좀 상쾌합니다. 저기 있다. 진피디 그거. 오, 새를 잡아먹고 있어. 새 잡아먹고 있어. 새 잡아먹고 있어. 지금 새 잡아먹고 있어요.
우와.
지금 무서워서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는데 비둘기 먹고 있어.
우와, 저 뭐야? 쟤 뭐야? 헐. 이런 거 엄청 크다.
가까이 가고 싶은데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아까 도마뱀이 저거 표시해놨나 보다.
그러니까 저건 도마뱀이 아니죠. 저건 거의 악어 크기인데. 너 옆에 가봐. 서봐. 내가 크기 비교해 줄게.
이거.
아, 대박이다.
우와, 엄청. 헐. 얘 한 마리인가?
아니, 여러 마리 있을 것 같아.
아, 여기 있네. 여기도 있네. 여기, 여기. 잠깐.
이렇게 보시면
와.
꽤 여러 마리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새를 어떻게 저렇게 잡아먹지?
은폐 원폐 해갖고 가갖고 잡아먹는 거겠지. 조심히 다녀야겠다, 여기서. 영상 잘못 찍다가 물릴 수도 있겠네.
네, 날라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운동기구들이 쫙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갖다 준 거 아니야, 이거?
그건 아니야. <laughs> 공원 입구가 몇 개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가족 단위로 이렇게 오기도 하고. 좀 이따 진피디가 도마뱀 쓰다듬는 그런 컨텐츠 한번 할 거니까.
<laughs> 어이없네, 진짜.
네.
내 손모가지인데 날아가라고.
샹크스 되는 거지 뭐.
네. 와.
분수대도 있고. 찍으면 이쁘겠다, 이렇게.
하트.
진피디 앉아볼래요? 나 이거 영상으로 찍어줄게.
<laughs> 하트.
<laughs> 갑시다.
<laughs>
공원 한 바퀴 도는데 한 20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네요.
응.
6월 달에 지금 비가 거의 한 2주간 그냥 풀로 방콕에 잡혀 있는데, 이게 비가 주구장창 오는 게 아니고 잠깐 1시간 확 왔다가 그치고 막 그런 비라 여행하실 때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6월쯤이 또 성수기보다는 싸서 또 성수기면 사람 많아갖고 또 불편하잖아요. 아이 데려오시는 분들도 이 공원에서 괜찮을 것 같은 게 이런 식으로 놀이터가 조성이 되어 있어서 왕 도마뱀만 조심하시면 <laughs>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맞아, 왕도마뱀.
네. 저는 이제 공원 빠져나가서 커피 한 잔 하려고 합니다. 아니, 카페 가려고 찾다가 평점 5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까 푸드코트 쪽인데 나르타오 커피라고 오렌지 주스 커피라고 궁금해갖고 저 왔습니다. 나르타오 커피.
시켜봐야지 알 것 같아.
오렌지 커피가 추천한다고 그랬지.
응.
그러니까 오렌지 커피?
오렌지 커피.
In orange today sold out.
헐.
Tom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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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나르타오 signature ice one.
아, 뭐 나르타오 시그니처 아이스 케냐.
케냐.
Kenya single or double? Single is the level the water is low around here, but you can add more water and ice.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Please try and then you can later.
아, 네, 네.
Thank you.
얼마야?
보시면 레스토랑 구로 추천 23년도하고 24년도 거까지 받았네요.
Discount 5 baht promotion for Kenya. Discount 5 baht.
아,
오케이.
그럼 뭐야?
130바.
어떤 건데?
130 baht.
거kun가.
아, <laughs>
See you.
그 오렌지 커피가 다 떨어져 갖고 내일이나 와야 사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갖고 시그니처 커피 설명 좀 해주실래요? 저는 잘 몰라갖고.
이게 시그니처 커피가 여기 케냐 그거 들어가고 싱글 몰트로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완전 진짜 완전 뒷똥만큼 영어를 몰라가지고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이렇게.
이게 75밧. 먹어봐요.
근데 좀 진하긴 해. 얘가. 한번 아메리카노 내가 한번 먹을게.
약간 산미가 있네.
산미가 있어.
산미가 있고 진하긴 한데 그 텁텁함은 없네요.
얘는 좀 고소한 맛인데.
좀. 근데 입에서 계속
그 맛이 나지 않아?
혀하고 그 천장에 약간 이게 달라붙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 오렌지 커피를 먹었어야 돼. 오렌지 커피.
근데 확실히 <clears throat> 날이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건 있네요.
맞아. 너무 지친다.
일단 저희는 이거 먹고 편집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